일일 합격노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 변화를 주려고 맨날 똑같은 거 가지고 계속 하는 것보다 한 번씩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은 실무교육은 모든 임원사원 전원이 다 받아야 돼. 자격증, 그 법인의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여야 되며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한다 했죠? 우리 프린트 오십육 번에 삼분의 일에 일 번에 있는데 실무교육은 자격증 있든 없든 모든 임원 다 받아야 됩니다. 책임자도 받아야 됩니다. 삼분의 일만 교육받는 게 아니고요. 기출문제 지문입니다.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셔야 고득점 가능하고요. 기출문제만 풀어도 팔십 점 이상 받습니다. 거의 모든 과목이다. 자, 그래서 일 번 X고요. 이 번은 사무소 이전은 칠 일 이내가 아니라 십 일 이내죠. 십 일 이내. 이사 가고 나서 십 일 이내. 문제 이 번, 오늘 내드린 문제 이 번. 칠 일이 아니고 십 일 이내에 신고하면 처리 기간은 칠 일입니다. 이전 신고받은 등록관청이 등록증을 재교부하는 것은 칠 일 이내에 처리해야 됩니다. 신고는 이사가고 나서 십 일 이내입니다. 칠 일 이내가 아니라 십 일 이내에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이게 삼 번이 뭐냐면 허위, 허위매물, 미끼매물, 낚시매물, 거짓매물 올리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했죠. 부당한 표시광고. 그래서 광고라는 말 시험에 반드시 출제가 됩니다. 광고라는 말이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되는데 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도 있습니다. 높은 가격으로 표시광고를 유도하여 개업공개사의 업무를 방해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옆에 아파트 오억인데 우리 아파트는 왜 삼억 해놨냐? 우리도 오억으로 올려라. 말 안 들으면 망하게 만들겠다. 우리 분야에서 일체 얘기는 이용 안 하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우리 아파트 십억에 팔아주면 삼억 줄 테니까 우리도 내 것도 좀 비싸게 올려놔봐라. 저도 삼억 비싸게 내놔봤어요. 옛날에 집이 하도 안 팔려서. 안 팔려서가 아니라 집값 올리려고. 삼억 비싸게 내놓으니까 접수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중개사무소에서? 접수합니다 하더라고요. 그래놓고 저보고 사장님 삼 년 안에는 팔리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왜요? 이러니까 지금 삼억 더 싼 게 있어서 이게 다 나가야 나중에 나가니까 좀 급하시면 조금 가격 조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말하지 접수 못합니다 이렇게는 안 해요. 기분 나쁘게. 그러면 기분 나쁘다고 부동산 다른 데도 있는데 무한자유경쟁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중개사무소는. 자, 그 다음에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이게 다 있다고요. 광고라는 말 들어가는 게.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광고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부당한 표시광고, 허위매물, 미끼매물 올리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광고하면서 보조원 이름을 적거나 성명, 소연 등 소면, 종가형, 총사방, 개개, 입주관 이런 거 표시해야 될 사항이 누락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시험에 반드시 나온다고. 처벌 규정이 각각에 해당되니까. 자, 삼 번 했고요. 사 번. 사 번 오늘 프린터 삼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는데 상법상 회사 또는 농업협동조합법이 아니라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이죠. 프린터 삼 번에 일 번 맞나요? 삼 번에 일 번인데 협동조합이라고만 돼 있는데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입니다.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 농업협동조합은 특수법인입니다. 특수법인은 등록기준 적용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 농업협동조합 X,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이어야 한다고요. 프린트는 삼 번이고 법인의 등록기준이 중요하다고 했죠? 법인의 등록기준이 중요했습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법인의 등록기준이 육십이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 메뉴에서 네 번째 줄 동그라미 일 번 그 글씨체 크게 돼 있죠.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이라고 돼 있죠. 농업협동조합법 X라고요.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업협동조합은 특수법인이라고요. 지역농협이라는 거 옛날에 그 단, 단위농협이라고 불렀잖아요. 옛날에 단위농협. 지금은 지역농협.
저도 농협 통장도 가지고 있고 뭐 국민은행도 있고 그러는데 기업은행, 국민은행 이런 데는 다 핸드폰 번호가 그냥 통장 입금 전용 계좌가 되더라고요. 근데 농업, 농협은 농협중앙회는 뒤에 핸드폰 뒤에 공팔, 지역농협은 공구를 붙이더라고요. 그 입금 전용 계좌를 만들잖아요. 핸드폰 번호로. 그 저는 지역농협 통장도 있고 농협 농협중앙회 거도 있고 다 있어요. 이자는 안 주더라고. 이자는 일 퍼센트더라고. 예금하니까, 정기예금하니까 일 퍼센트 주더라고. 일 퍼센트 농협에. 그 금융기관 예대 마진 가지고 먹고 살잖아요. 대출이자하고 그 예금이자하고 차이, 차이 가지고. 자, 어쨌든 지역농업협동조합 X입니다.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인 경우 인감도장일 필요 없고 칠 밀리미터 이상 삼십 밀리미터 이내의 실제 성명이 나타난 인장이면 됩니다. 아바타, 닉네임, 예명, 가명은 안 되죠? 강의하는 분 중에서도 예명 쓰는 분 많아요. 저도 예명 딱 십오 년 전에 일 년 써봤어요. 예명을. 썼더니만 저는 뭐 밴드, 유튜브 뭐 다 있거든요. 그 카페 이런 거 다 있는데 거기에다가 선생님 뭐 죄지었습니까? 이름도 본명 못 쓰고 이렇게. 아니 처음부터 썼으면 되는데 갑자기 바꾸니까 뭔 죄 지어가지고 바꿨는데 그 진짜 죄 지으면 개명 안 돼요. 김명신을 김 뭐요 김건희, 이건희하고 이름 똑같이 하려고 김건희로 바꿨다고 하는데요. 그런 거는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개명이 되는 거고, 죄 지어가지고 유죄 판결 받으면 범인들 신분 세탁하려고 이름 많이 바꾸잖아요. 안 됩니다. 자, 어쨌든 실명도장해야 되고 가명, 아바타, 닉네임, 예명은 안 됩니다. 너훈아, 나훈아, 태진아 이런 거 안 된다고. 다 그거 본명 아니잖아요. 영탁 이런 거 다 본명 아니죠. 송가인 안 됩니다. 송가인도 송씨 아니라고 그거 본명 아니죠. 성까지 다 바꿨잖아요. 송가인도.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실명, 실제 성명이 나타난 인장이어야 됩니다. 인감증명법에서 이거 임신 출산 맞습니다. 신설됐습니다. 올해 일월 일일부로 신설됐습니다. 임신 출산하는 경우 유월 초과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달 십 일까지 협회 통보하는 거 칠 일이 아니고 십 일. 우리 프린트 이십오 번. 이십오 번에 보면 다음 달 십 일까지 통보하는 거 여섯 가지가 있죠. 등록사항. 등록사항은 통보하는데 등록증 재교부는 통보 안 합니다. 프린트 이십오 번 일 번에 있죠. 휴폐업 신고사항, 행정처분사항, 사무소 이전 신고받은 사항 통보해야 됩니다. 다음 달 칠 일이 아니라 십 일입니다. X, 그래서 X입니다. 여러분들 프린트에 해설답 다 있죠? 예, 해설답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총사방, 개개, 입주간 이런 거 안 적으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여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했죠? 총사방, 개개, 입주간, 성명, 소연 등, 소면, 종가형. 무슨 대가리인지 몰라도 일단 대가리라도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천천히 찾아보면 돼. 그러니까 암기 안 하는 것보다 암기하는 게 나아요. 처음부터 이게 학원 오자마자 암기하라고 하면 기분 나쁜데, 저도 이비에스 강의도 제가 한 사 년 했는데 티비에서 암기하라는 말을 하지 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암기하라는 말을 안 했는데 실제 암기해야 됩니다. 민법은 암기 과목입니까? 이해 과목입니까? 둘 다 해야 돼요. 어, 암기도 반은 해야 되고 반은 이해를 해야 되고요. 백 퍼센트 이해만 가지고 되는 건 없어요. 물론 이 공인중개사법도 좀 취지를 생각하면서 암기를 해야 되지 무턱대고 그냥 외우면 좀 힘들죠. 아니면 뭐 이게 연상기법으로 말을 만들어 가지고 암기를 한다든지 나름대로 하면 돼. 우리 프린트에 보면 어떤 분이 묻더라고. 제 프린트에 보니까 앞에 일, 일 페이지에 보니까 동그라미 돼 있는데 왜 동그라미 해놨습니까? 글자에 묻던데 그 그냥 대가리 그 동그라미 해놓은 거 그 대가리만 암기하라고 해놓은 거예요. 오 번, 육 번, 구 번, 십 번. 십 번에 보니까 그 닭모가지 개대가리 중이 좋아한다 이렇게 동그라미 돼 있잖아요. 프린트 십 번. 동그라, 프린트 십 번에 보니까 닭모가지 개대가리 중이 좋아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게 그 암기하라고 해놓은 거예요. 오백만 원이 아니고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 다음에 집행 종료, 교도소 갔다 오고 나면 몇 년 지나야 된다 했어요? 이 년이 아니고 삼 년. 프린트 사십육 번에 일 번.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출소하고 취직하거나 개업하려면. 근데 자격증은 따도 됩니다. 저도 친구 그 교도소 있는데 책 사다 갖다 줬어요. 거기서 심심하다 해서 책 보라고. 자격증 뭐 목표를, 목표를 가지면 시간이 잘 가잖아요. 공부하고 있으면. 그 친구도 억울하게 당해가, 억울하게 당해서 그 감옥 간 사람 많아요. 진짜 죄를 안, 진짜 죄 지은 사람 잘 빠져나가고 억울하게 당할 수도 있어요.
아닌데도 증인 몇 명 가짜 증인 세워가지고 저 사람 했다 봤다 훔치는 거 봤다 예를 들면 그럼 감옥 간다고 예를 들면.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다음 달 십 일까지 어디다 통보한다고 해서 프린트 이십오 번 협회에 통보한다고 했죠? 등록사항 등 협회에 통보한다. 이십오 번 프린트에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된다. X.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옵니다. 십일 번 이거는 뭐냐면 오늘 제가 강의하면서 말 안 했는데 제가 폐업을 해보니까 아까 사업자 등록도 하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도 하고 다 하죠. 폐업하려면 사업자 등록도 세무서에 가서 폐업하고 중개업도 폐업하고 이렇게 두 군데 다 갔어요. 두 군데 다 가니까 한 군데는 기다려야 되더라고. 번호표 뽑고 어디를 기다려야 될까요? 등록은 등록관청은 시군구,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인데 어디 가서 번호표 뽑고, 뽑고 기다려야 돼요? 세무서. 세무서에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막 모든 업무를 다 하잖아요. 번호표 뽑아가지고. 근데 등록관청 시군구에는 각 시군구별로 한 오백 명 정도 돼요. 개업공개사 숫자가. 오백 명이 매일 와서 폐업해버리면 하나도 안 남겠죠? 그 제가 폐업을 여러 번 해봤는데 한 번도 줄 선 적 없어요. 제 앞에 폐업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바로 가능해요. 근데 세무서는 가서 기다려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보통 시군구 안에 세무서 출장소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 두 군데 갈 필요 없다. 한 군데 가서 그냥 등록관청 시군구에 가서 세무서 폐업도 같이 할 수 있고 반대로 세무서 가서 그냥 중개사무소 폐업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공무원들이 자기끼리, 자기들끼리 서류 보내준다고요. 두 군데 번거롭게 안 가도 된다. 지금 요거는 뭡니까? 휴업신고를 세무서에 가서 하면 세무서장이 휴업신고서를 등록관청에 송부한 경우에 등록관청에 휴업신고서를 제출한 걸로 본다고요. 따로 등록관청에 안 가도 된다. 둘 중에 한 군데 세무서가 가까이 있으면 세무서에 가서 해도 된다고 그냥. 어차피 사업자 등록도 휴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십일 번 오, 십이 번 직원, 고용인 모든 행위 X. 무슨 행위? 업무상 행위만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봅니다. 모든 행위가 아니고요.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보니까 직원이 잘못하면 사장이 업무정지 처분 받을 수도 있고 손해배상할 수도 있다고 했죠? 그럼 직원이, 실장이 직원이죠. 퇴근해가지고 나이트클럽, 저기 거기 교도소 옆에 어디 나이트클럽 있는 것 같던데 원주 몰라요? 그 어디 있죠? 어쨌든 직원이 실장이 퇴근해가지고 나이트클럽에서 부킹하다가 싸움해가지고 손해 입히면 사장인 개업공개사가 손해배상 책임 있어요 없어요? 업무상 행위가 아니니까. 모든 행위가 아니라 업무상 행위라고요?
그 업무상 행위인지 아닌지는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판단합니다. 객관적이라는 것은 손님, 객, 고객, 객실, 손님 객자죠. 고객이라는 건 일본식 한자입니다. 높을 고자, 높은 손님. 손님이 우리나라 표현입니다. 극존칭입니다. 일본식 한자로는 고객. 그래서 모든 행위가 아니라 무슨 행위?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소속공개사를 포함한다. 포함 X. 포함하는 게 아니라 제외입니다. 즉 소속공개사는 개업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만두고 개업해야 된다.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개업할 수 없다. 그만두면 이미 소속공개사가 아니죠. 포함이 아니고 제외입니다. 제외. 자, 그 다음 십사 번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사유 아니라고 했죠? 피특정 후견인 결격사유 아니고요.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종료 심판이 있어야 된다. 법원의 종료 심판이 있어야 벗어난다. 특정 사무에 대해서 후견을 받아야 되는 게 피특정 후견인입니다. 민법 십사 조 이에 있습니다. 민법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 시험에 출제됐어요. 피특정 후견인은 아니다. 삼십이 회 작년 시험에도 출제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은 맨 마지막 있다가 아니라 없답니다. 이게 뭔데요? 이게 이중소속이잖아요. 이중소속. 양다리 걸치는 거잖아요. 동시에 두 군데 근무하는 거. 우리 학원 강사는 두 군데, 제가 우리 동네 학원이 두 개 있었어요. 그 두 군데 다 강사를 못 구해가지고 두, 두 군데 다 강의해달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군데 다 잘렸어요. 상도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바로 옆에 있는 학원에 두 군데 동시에 근무하면, 예를 들면 직원이 직원으로 근무하면서 다른 데 사무소 차려놓고 좋은 물건 빼돌려 가서 거기 가서 중개하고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중소속 안 된다고. 양다리 걸치는 거는 두 군데 동시에 근무하는 거 안 됩니다. 하나는 사장으로 근무하고 하나는 직원으로 근무하는 것도 안 되고, 직원으로 오전에는 A 사무소, 오후에는 B 사무소 가서 근무하는 것도 안 됩니다. 상도의에 어긋나는 겁니다. 법적인 걸 떠나서 상도의는 지켜야 돼요. 저도 이십 년 넘게 이거 학원에서 강의를 하려면은 그 엄청나게 그래도 자기 관리를 많이 했어요. 안 한 사람들은 지금 다 없어졌어요. 이 세상에서.
이중소속 될 수 있다가 아니라 될 수 없습니다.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간판 떼내야 되는데 뭐였습니까? 이사 가는 경우 사무소 이전, 폐업, 등록 취소였죠. 휴업, 업무정지는 간판 철거할 필요 없다고 했죠. 철거 안 해도 징역, 벌금, 과태료, 업무정지 이런 거 없고요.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대집행법에 의해서 대집행하고 그 비용만 청구합니다. 대신 집행한다는 이야기죠. 행정절차법, 민사집행법 X, 행정대집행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십칠 번은 삼십이 회 기출문제입니다. 작년에. 분사무소는 시, 도별로 두는 게 아니라 시, 군, 시, 군구별로 둘 수 있다. 원주에 본사가 있으면 원주에는 분사무소 안 된다 했죠. 횡성에 분사무소 둘 수 있습니다. 시군구별로 하나밖에 안 됩니다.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본사가 있으면 종로구 빼고 나머지 스물네 개 구에 하나씩 둘 수 있습니다. 안 둬도 되고요. 하나 둘 수 있습니다. 최대 두더라도 하나밖에 안 됩니다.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두 개 이상 둘 수 없다. 같은 말 다른 말. 두 개 이상 둘 수 없다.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같은 말이냐고 다른 말이냐고요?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수학책에 이런 게 나왔어요. 엄마가 빵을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먹지 말라고 했으면 엄마 말을 잘 들으려면 몇 개까지 먹으면 되는가? 먹을 수 있는가? 세 개까지는 먹을 수 있다. 네 개까지 먹을 수 있다. 세 개 이상 먹지 말라고 했으면 두 개밖에 못 먹는다. 답이 뭐냐고요? 두 개 먹을 수 있다. 세 개 먹을 수 있다. 네 개 먹을 수 있다. 시험에 나왔다고. 답은 세 개 이상 먹지 말라 했어. 먹, 세 개 이상 먹으라고 한 게 아니라 세 개 이상 먹지 말라. 몇 개까지 먹을 수 있냐고요? 두 개까지 먹을 수 있죠. 답 두 개였습니다. 세 개 이상이라고 하면 포함이라고. 세 개. 세 개 초과해서 먹지 말라고 하면 세 개까지 먹을 수 있죠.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에 초과 미만 이하 이상 나와 있어요. 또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수학책에 초과 반대는 미만이냐 이하냐 나왔어요. 답이 뭡니까? 초과 반대가 미만이냐고 이하냐고요. 초과 반대는 이하죠. 이하. 세 개를 초과하면 네 개부터고 세 개 미만은 두 개부터잖아요. 그럼 세 개가 아무데도 없어져 버리잖아요. 초과 반대는 이하죠. 삼월 초과해서 휴업하는 경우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럼 딱 삼 개월만 휴업하더라도 신고할 필요 없다. 시험에 그렇게 나왔다고요. 삼 개월 휴가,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신고할 필요 없다. 신고 안 해도 처벌 안 받는다.
이거 지금 안 되는데 학개론 계산은 어떻게 안 할 겁니까? 학개론 계산 안 하는 게 낫겠죠. 이거 안 되면 학개론 지금부터 수학적 기초 해가지고 학개론 계산하는 거 못 풉니다. 포기하세요. 포기해도 학개론 계산하는 문제 포기해도 합격하는데 아무 지장 없다는 얘기야. 전혀 수학적 기초가 안 돼 있으면 포기하는 게 나아요. 저도 시험 볼 때 학개론 계산하는 거 아무리 계산 잘해도 그거 계산기 들고 가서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 사람 합격하는 걸 별로 못 봤어요. 시간이 많이 걸려 시간이 없어서 할 수도 없어요. 잘하는 사람도. 제 후배가 지금 주 남양주에서 고등학교 수학 선생인데 학개론 때문에 떨어졌어요. 시험, 공인중개사 시험. 왜 떨어졌냐면 학개론 재밌어가지고 또 풀어보고 검산해보고 뭐 몇 번 풀어본다고 십 분 남았습니다 하는데 민법 하나도 못 풀고 있었어요. 그 십 분 만에 그 사십 문제 어떻게 다 푸냐고요. 학개론 다 맞았어요. 민법 가락 나와서 떨어졌다고 못, 십 분 만에 못 풀어가지고 재밌다고 그것만 풀고 앉았다가. 시간 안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백 점 받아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꼭 좀 봐야 돼. 시간 안배하는 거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모의고사 안 보면 오엠알 카드 한 번도 마킹 안 해보면 시험장에 가서 손 덜덜덜 떨고 이거 마킹을 못 하더라고. 한 번도 연습을 안 해봤기 때문에. 시도 X 십칠 번에 시군구고요. 십팔 번은 우리 프린터 사 번에 사 번에 세 번째 까만 별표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죠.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이라고 해서 십팔 번 X라고요. 자, 십구 번 분사무소 설치할 때 제출하는 서류, 자격증은 제출 안 하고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 그 다음에 보증설정 증명서류, 그 다음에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세 개만 제출하면 되잖아요. 우리 프린터 오십일 번에 오십일 번에 동그라미 이 번에도 있잖아요. 오십일 번에 동그라미 일, 이, 삼 번 자격증 미제출이라고 돼 있죠. 일 번 뒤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미제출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이 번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의 경우에도 자격증 제출 안 합니다. 왜 제출 안 하냐면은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격증 교부대장은 전자적 처리가 불가능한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자적 처리가 가능한 방법으로 작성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해보니까 제 주민등록번호 입력하니까 다 뜨더라고요. 자격증 언제 땄는지. 그래서 제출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십구 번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된다. X.
이십 번 가석방되면 가짜 석방. 가석방은 남은 잔여 형기, 즉 가석방 기간이 경과된 후 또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징역 삼 년 받고 만기 석방되면 삼 년 더 지나면 되니까 선고받은 날부터 육 년이죠. 근데 삼 년 선고받고 일 년 만에 가석방되면 남은 잔여 형기 이 년에다가 또 삼 년 더 지나야 되니까 결국 만기 석방된 자나 가석방된 자나 선고받은 날로부터 결격사유에서 벗어나는 시기는 똑같습니다. 할 수 있다고 말하다 보면 결국 할 수, 하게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아마 처음 하면 과목별로 모든 과목을 다 잘하는 분은 잘 없어요. 한 과목은 만약에 학개론 계산하는 게 어려우면 또 민법을 잘하고 민법도 잘하고 학개론도 잘하고 둘 다 잘하는 분 잘 없어요. 항상 어려운 과목이 있다고요. 그 어려운 과목은 어려운 과목을 지금 수학적 기초까지 해서 다 하려고 하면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아요. 일정 부분 도저히 해도 해도 안 되는 부분은 그냥 포기하는 게 나아요. 그 파트는. 그래도 육십 점 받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백 점 받아야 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육십 점만 받으면 되니까. 끝까지 포기만 안 하고 오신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